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께 저희 장기요양기관 업무관리 노션에 새로 바뀌어진 부분 하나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저희 케어스토리 노션 장기요양기관 업무관리 어, 이거는 노션에 들어오셨을 때 여기 좌측 상단 부분, 그거는 피씨나 모바일이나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모바일인데 이 화면의 좌측 상단 부분을 케어스토리로 어, 맞춰놓고 이용하시면 되죠. 케어스토리로 맞춰놓으면은 이렇게 하단에 공유된 페이지가 나타나는 거고, 자, 이번에 바꾼 내용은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새 업무, 어, 새 업무와 공지사항을 어, 상단에다 좀 빼놨고요. 그리고 오늘의 요양원 업무 확인하는 것과 이달의 요양원 업무 확인하는 거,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마찬가지죠. 그래서 오늘의 요양원 업무 확인과 이달의 요양원 업무 확인하기 아, 상단에 빼놨기 때문에 터치하시면은 해당 페이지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일자별로 여러분들께서 업무 확인하셔서 처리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간보호에서도 오늘의 주간보호 업무하고 이달의 주간보호 업무 바깥으로 빼놨거든요. 상단에 있기 때문에 즐겨찾기처럼 터치하셔서 또는 클릭하셔서 업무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는데, 한번 보시면 매월 일자별 업무로 해서 자, 매월 며칠 며칠자로 업무가 정리되어져 있죠. 이 업무 확인하셔서 진행하시고, 그리고 월별 업무, 이달이 이제 일월이라고 하면은 일월 업무 터치하셔서 클릭하셔서 일월 업무 확인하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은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